극심한 통증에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깼다. 낯선 공간에 어리둥절하고 있을 때 준호 씨의 목소리가 들렸다. 일어났어요, 서연 씨? 기억은 나세요? 갑자기 플래시백처럼 모든 것들이 떠올랐다. 마치 영화를 거꾸로 돌린 것처럼. 난 준호 씨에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며 따져 물었다. 흥분하지 마세요. 서연 씨 발의 통증은 어때요? 준호 씨의 말에 난 내 발을 밟고 야, 이 미친 새끼야! 라고 나도 모르게 소리쳤다. 죄송해요, 서연 씨. 저도 모르게 흥분해서 그만. 하지만 치료를 먼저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씩씩거리며 그를 노려봤다. 아무 말 없이 그 자리를 떠났고 그는 나를 붙잡지 않았다. 혼자 집에 가는 동안 많은 생각이 떠올랐다. 난 그저 장난감에 불과했던 것 같았다. 상처난 내 발가락을 보며 난 다 잊겠다고 다짐했다. 그래, 내 주제에 남자는 무슨. 서연아, 정신 차리자. 그러나 난 결심과 다르게 쉽게 잠들지 못했다. 모든 것을 잊기 위해 밤낮으로 일에만 매달렸다. 준호 씨에게선 매일 연락이 왔지만 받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준호 씨에게서 장문의 영상 메일이 도착했다. 영상 속 준호 씨는 차분한 어조로 자신이 왜 이럴 수밖에 없었는지 담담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만나서 결론을 내야겠다 생각하고 약속을 정했다. 편하게 이야기하자며 집으로 오라는 말에 불안했지만 익숙했던 탓인지 별 생각 없이 준호 씨 집으로 갔다. 준호 씨는 어색할 정도로 나를 반갑게 맞아줬다. 샤워 중이었다며 잠시 기다려달라고 하고 준호 씨는 샤워하러 갔다. 거실 한쪽에 놓인 준호 씨의 컴퓨터가 평소와 다르게 켜져 있었다. 마치 어서 와서 뒤져봐 하며 날 유혹하는 것만 같았다. 난 어느새 준호 씨의 컴퓨터를 뒤지고 있었다. 예상대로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폴더를 발견했다. 마치 일부러 노출한 것처럼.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이런 기분이었을까? 난 폴더를 열어 내용을 확인했다. 6월 15일 마취크림 도포 후 여자의 반응을 살펴봤다. 6월 25일 마취크림의 양을 늘리고 고통 반응을 테스트했다. D-데이는 7월 3일로 정했다. 드디어 그녀의 발이 온전한 내 소유가 된다. 고통 반응 실험 중 여자가 눈치를 챘다. 계획을 변경해야겠다. 7월 3일 여자를 집으로 불러들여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다. 컴퓨터를 보게끔 유도한 후 계획을 실행하면 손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 소스라치게 놀라 일어나려는 순간 난 그와 눈이 마주쳤고 무언가에 얻어맞고 정신을 잃었다.
덫에 걸린 나, 과연 빠져나올 수 있을까?